오 일 기준으로 국내에선 모두 천칠백칠십육 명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인천에서는 구십 명이 코로나십구에 추가로 감염됐는데요. 곳곳에서 소규모 집단 감염으로 인한 감염이 지속하고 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팔월 오일 기준 인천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아흔 명, 이 중 집단 감염 사례로 분류된 확진자는 스물다섯 명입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아홉 명의 확진자가 나온 부평구 보험회사에서 접촉자 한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동구 소재 직장 관련 집단 감염 사례에서도 네 명이 추가 감염됐습니다. 연수구 소재 중고차 매매단지와 관련해선 열한 명이 추가 확진돼 이곳의 누적 확진자는 현재까지 예순일곱 명입니다. 연수구 주점 사례에서도 두 명이 자가격리 중 확진됐고, 남동구 노래방과 관련해서도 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이 밖에도 운수업 종사자 관련 한 명, 부평구 미용실 관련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집단 감염 사례를 제외하곤 마흔네 명은 확진자의 접촉자로 분류됐고, 나머지 스무 명에 대해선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군구별로는 연수구에서 스물두 명으로 가장 많았고, 서구 열일곱 명, 남동구와 미추홀구가 각각 열두 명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오 일 기준 가용할 수 있는 인천의 감염병 전담 병상은 백구십사 개입니다. 중증 환자 전담 병상도 스무 개가 남았습니다. 반면 준중환자 치료 병상은 모든 병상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구백오십구 명이 사용 가능한 생활치료센터는 현재 육백사십사 명이 입소해 있습니다. 현재까지 인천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을 완료한 인원은 백팔만 천칠백사 명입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